자, 이제 저희 이렇게 분리했으니까 여기서는 use 키워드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어, 로그아웃을 구현을 할 건데 로그아웃은 단순하죠. 그냥 여기 일단 toggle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일단 로그아웃 버튼 먼저 만들고요. 자, 얘는 이제 링크 태그가 아니라, 그러니까 링크로 이렇게 보내주는 게 아니라 로그아웃을 누르면 이제 버튼으로 쓸게요. 링크 태그 쓸 필요는 없어서 누르면 로그아웃에 요청을 보내면 되죠. 버튼으로 넣고, 자, href가 아닌 onClick 이벤트를 넣고요. 여기 어떤 함수를 넣어서 실행되게 할 겁니다. 자, 지금 현재는 그 구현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없겠죠. 자, 이쪽에서 구현을 하면 되죠. 여기 보면, 자, 여기 여기서 구현하면 되죠. 자, 일단 처음에는 그 로그아웃 const 로그아웃이라고 함수 하나 만들고요. 자, 이렇게 만들고 나면 요거를 클릭했을 때 실행되도록 여기다 추가를 해 놓을게요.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눌리면 실행되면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clears throat> 자, 한번 실행되는지 버튼이 있으니까 자, 콘솔 쪽에서 로그아웃 누르면 일 누르죠? 네, 그럼 잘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요청만 보내면 끝나요. 자, 저희 클라이언트 있죠? 네, 클라이언트 불러와서, 그러니까 Open A 그 에이피아이 TypeScript, 그러니까 fetch, 예, Open 에이피아이 관련돼서 fetch 처리하는 예, 클라이언트를 불러와서 delete죠, 저희. 자, 한번, 한번 확인해 볼게요. 로그아웃이 자, delete로 되어 있죠. 네, delete로 보내고, 자, 삭제가 얼마 없어서 예, 요, 여기 있죠? 로그아웃 이렇게 보내고, 로그아웃은 없어요. 뭐 예, 보낼 게 같이 보낼 게 없습니다. 그냥 보내면 끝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내졌을 때 뭐 예외 처리, 뭐 잘못됐을 때 뭐 메시지 처리 정도만 해주면 되겠죠? 네, 뭐 이런 거 해주고, 뭐 문제 없으면 로그인 되면 이제 그 게시글 목록으로 보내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보낼 때는 use, use 키워드를 여기서 하나 쓰면 되겠죠. use, 그러니까 use router hooks 쓰시면 되고, 자, 요거 이용해서 route라는 라우터라는 거 하나 만들어서 자, 여기서 이제 성공했을 때는 router replace 하고 게시글 목록으로 보낼게요. 예. 지금은 그냥 게시글 목록으로 보낼게요. 뭐 메인으로 보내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거 참고로 라우터에서 불러오면 안 되고 제가 내비게이션에서 불러오랬죠. 이게 자동으로 자꾸 라우터에서 불러오는데 어, 애초에 이거 import 지우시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보면 이제 내비게이션을 불러오세요. 자, 이렇게 하면 로그아웃 요청이 갑니다. 실제로 어, 한번 볼게요. 요청을 한번 해보죠. 자, 네트워크 단에서 로그아웃 누르면 이백 OK 떴어요. 근데 뭐 이상한 게 떴네요. 잠시. 자, post post. 자, post 지금 조회가 잘 안 된 것 같은데 잠시 사백일 권한. 자, 일단 저희가 어플리케이션 쪽 쿠키 가시면 자, 아, 에이피아이 키는 지워져서 지워졌는데 access token은 아직 그대로 있죠. 이것까지 지워져야 되는데 네, 그쵸? 이게 에이피아이 키는 없는데 access token만 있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 이상하게 처리됐죠. 그 알, 저희가 그 custom security 쪽에 여기서 보면 에이피아이 키 검증 쪽에서 걸린 거죠. 여기 검증하다가 쭉 걸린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저희가 로그아웃은 에이피아이 키랑 access token 둘 다 지워줘야 돼요. 자, 저희가 로그인할 때 두 가지 둘 다 refresh key랑 어세 아 다시 그 access token이랑 refresh token 둘 다 발급을 해주죠. 예, 근데 이것도 로그아웃 되면 둘 다 지워줘야 돼요. 지금 현재 로그아웃 하면 얘만 지워지고 얘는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니까 한 번에 다 지워지게 바꿔야겠죠. 자, 일단 front 쪽은 로그아웃 버튼에 요청 보내게 하는 거는 요 정도 만드시면 되고, 자, backend 쪽에서 손을 좀 봐야겠네요. 자, backend 쪽에서 저희가 얘네 쿠키 지워주는 게 알큐잖아요. set cookie에서 그 일단 뭐 천천히 이제 파악해 보시려면 멤버 안에다가 로그아웃 처리한 데를 가보시면 돼요. 자, 이건 로그인이고 로그아웃, 로그아웃 가셔서 자, delete cookie를 여기서 이렇게 쓰고 있죠. 자, 그러면 얘에서 얘에서 그 에이피아이 키를 지운 것처럼 access token도 지워줘야겠네요. 여기서 access token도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자, 그럼 delete cookie 쪽 가서 access token 받으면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받아서, 아니, 네, 받아서 지워지겠죠? 자, 일단 요거, 자, 둘 다 지워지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서버 다시 키시고, 자, 로그인 다시 하고, 자, 자, 서버가 다 띄워져야지 되죠? 네. 자, 로그인하고 로그아웃 했을 때, 네, 둘 다 지워지죠, 이제. 네, 그러면 이제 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겠죠. 자, 이거를 애초에 테스트 케이스 쪽도 보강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저희 그 멤버 컨트롤러 테스트 쪽에서 로그아웃 관련돼서 만들었잖아요. 네, 검증할 때 쿠키 값을 에이피아이 키만 지금 검증하고 있는데 access token도 검증하도록 바꿀게요. 지워졌는지. 그러니까 지우, 지울 수 있는 형태로 이제 스펙을 정해서 넘어가는지. 네, 이렇게 하고, 네, 통과됐죠? 그러면 실제로 삭제가 됐다는 의미고, 뭐 실제로도 봤고요. 자, backend 쪽에서 이렇게 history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